송작가TV 사내방송입니다.
자, 어, 말씀드립니다. 오늘 주문하신 건 사 일날부터 배송이 됩니다. 아, 먼저 가리비 있잖아요.
네.
가리비 다시 내놔! 라고 난리를 치시는데, 에, 저희가 삼백 세트를 어렵게 추가로 구했습니다.
죄송해요.
네.
제가 두 세트 먼저 뺐어요.
네, 그래서 오 킬로그램짜리 삼백 세트 두 개까지 사천 원 택배비고, 요거 진짜 올겨울 마지막 어, 가리비입니다.
마지막.
이게 안 드셔보신 분 꼭 한번 드셔보시고요. 정말 지난번에 보고 너무 맛있었다라고 생각하셔가지고 또 드시고 싶은 분들 삼백 세트 선착순이니까 빨리, 예, 가리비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요거 진짜, 아, 정말 가리비가 왜 조개의, 예, 여왕인지 알 수 있는 그런 맛이고 안전 보증이 된
맛있어요. 음.
그렇죠.
국내산입니다.
일본에서 수입돼서 어떻게 들어왔는지, 얘가 도대체 어디 출신인지 정체를 알 수 없는 것들은 저희가 취급하지 않습니다.
자, 아, 그리고 오늘의 신상은요, 여러분이 너무 잘 아시는 믿고 먹는 알찬 미트 제품인데 돼지갈비입니다.
음.
너무 맛있어.
근데 요게 한돈이에요. 수입, 수입산 아닙니다. 그래서 한돈 돼지갈비를 냉동을 급냉을 시켜가지고, 어, 거기에, 에, 양념까지, 양념 일 리터를 넣어가지고 일 점 팔 킬로그램를, 어, 요게, 에, 요게 이만 육천구백 원에 여러분한테 판매를 합니다. 그래서 요건 역시도 딱 삼백 세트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것도 사 일날 주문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주문하시면 지금부터 저 안에 지방 제거 작업을 할 거예요. 근데 요거를 그 양념을 드리거든요. 일 리터짜리. 요거를 갖다가 그대로 받으셔가지고 받은 저기 돼지갈비는 일단 한 반나절 정도 담궈갖고 핏물 한번 빼신 다음에 충분히 좀 그 물기를 털으시고요.
음. 네.
이거를 양념으로 해갖고 재워 놓으세요.
하루 정도 재놔요.
음.
약 하루 정도 푹 재워 놓으신 다음에,
하루를 재워야 돼요. 그래야 훨씬 부드러워진답니다.
네, 그래야 맛이 스며들거든요. 그래서 하루 정도,
아, 잠깐만, 핏물을 또 하루 종일 빼시는 거 아니야? 그거 아니고요.
네, 핏물을 하루 종일 빼시면 또 한 반나절은 핏물 빼는 자하고 시간이 걸리니까 반나절 정도 핏물을 빼시고요.
<laughs>
핏물은 찬물에 빼시는 게 좋아요. 해감하는 것처럼 미지근한 물에 하면 고기가 물러집니다. 그러니까 찬물에, 에, 핏물을 빼시고 그거를 싹 건져가지고 하루 정도 양념을 담궈가지고 하세요. 근데 요게 이제, 에, 양념이 일 리터짜리 요거 원래 칠천 원씩 받는 거거든요. 요것도 사장님이 직접 다 생과일 갖고 어, 갈아갖고 만드신 양념입니다. 그래서 어떤 육류에도 불고기 종류는 다 돼요. 근데 요거 일 리터 다 부으시면 조금 짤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한, 한 칠십, 칠십 퍼센트, 한 칠백 리터 정도, 칠백 밀리리터 정도만 부으시고, 그다음 부자료 좀 넣으시고, 어, 뭐 기호에 따라 다르겠습니다.
음.
저는 고춧가루, 매운 고춧가루 한 두 스푼 정도.
꼭 치시기를, 에, 권해드립니다.
음, 음.
그래서 집에서 간편하게 돼지갈비찜 해서 드실 수 있게끔 이만 육천구백 원에 일 점 팔 킬로그램입니다.
아, 이거 진짜 부드러워요.
음.
양념도 쏙 잘 배어 있어서 너무 맛있는데요.
너무 맛있는데?
음.
음.
그래서 이거는, 이거는, 어, 여러분이 많이 사주셔야 우리 그 캐나다 삼겹처럼 꾸준하게 여러분들이 재구매를 하실 수 있는 루트가 열리는 거거든요.
고소하고. 음.
여러분들 일단 한번 잡사봐. 이미 맛으로는 우리가 지난 이 년 동안, 삼 년 동안 신용을 쌓아왔기 때문에 송 작가 말이 맞는지 안 맞는지 잡사보시는데 이렇게 편한 돼지갈비가 없어요.
맞아요. 음.
양념까지 다 해드리니까.
음.
일단 잡사보시고 많은 후주문으로 앞으로 지속적으로 여러분한테, 에, 장기적으로 공급할 수 있도록 좋은 리뷰 많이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알찬미트는 진짜 고기 맛있잖아요.
그렇죠. 알찬미트는 믿고 구매하는 곳이죠.
음.
여기는 선물용으로도 선물 받으신 분들이 너무 맛있다고 극찬을 하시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선물 주는 사람 입장에서도 이렇게 맛있으면 너무 뿌듯하잖아요.
어. 맞아요.
음.
예.
이게 이제 안타깝게 수입고기들이 계속 가격이 오르고 있는 입장이라, 아, 한돈하고 별 차이가 없어져 가고 있기 때문에, 에, 그나마 조금 가-, 저렴한 가격으로 할 수 있는 이 갈비 부분을 가지고, 어, 상품을 만들어내게 됐습니다.
음. 음. 네, 알찬미트의 갈비살 리뷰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여기다도 양념하셔서 드셔도 돼요.
음. 근막, 지방 손실 잘 된 편이고 잡내 없습니다. 짱짱한 진공 포장 덕에 좀 더 숙성해 먹어도 좋았고요. 빠르고 사고 없는 배송과 고객 지원 서비스까지 송작가네 마을 매우 좋아요. 이 드신 사진을 보내주셨거든요. 근데 어느 레스토랑 부럽지 않게 갈비살을 잘 드셨네요.
음. 음. 갈비살을 흔히 구워 드신다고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거 양념해서 드셔도 좋고요. 어, 양념해서 드시는 것도 이게 굉장히 고급스러운 맛이 납니다. 양념해서 드시면. 왜냐면 일반 갈비보다 요 갈비살이 조금 육질이 단단한 느낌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요, 요거 단단한 느낌 그 구우면서 싫어하시는 분들은 양념으로 해 드셔서 맛있습니다.
음. 다음은 홍가리비 리뷰입니다. 조개찜 먹을 때 한두 개 섞여 있던 것만 먹어봐서 참맛을 몰랐는데요. 진짜 맛있네요. 작가님이 팔 분 찌고 오 분 뜸들여서 마카롱 모양이 되면 먹으라는 레시피대로 해서 먹었습니다. 정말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힙니다. 대게 다리처럼 꼬숩고 담백해요. 방사능 때문에 해산물은 가급적 피하려고 했는데 검사하고 보내주신다고 해서 믿고 구매해봤습니다. 오 킬로그램는 해피콜 제일 큰 냄비에 찜기 깔고 가득 채워 두 번 찌는 양이더라고요.
음.
실컷 먹었지만 다음에는 십 킬로그램 사야겠어요. 오늘 구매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오늘 구매하셔야 돼요.
음, 음, 미리
음,
음.
사세요. 몇
마지막이에요.
삼백 세트만
개 없어요.
음.
음.
남아있습니다. 내년도 되면 어떨지 몰라요. 지금, 어, 일본에 큰 사고 터지면 네,
아, 이제 끝일 수도 있어.
음.
동해로 직, 직접 올 수도 있거든요.
그러네.
네, 다음은 칫솔 리뷰입니다. 아주 아주 만족합니다. 양치하는 재미가 좋아요. 깨끗하게 닦여서도 너무 좋고요. 강추합니다. 저희 칫솔은 뭐, 네.
그게 다야? 어, 갈, 매우 간결하네요.
사진도 같이 보내주셨어요.
네. 정말 이게 이 다른 칫솔하고 뭐가 다른지 모르겠어요. 각도도 똑같고 모양도 똑같고 그런데 써보면 확실히 다른 게 너무 티가 나거든요.
음. 사실 칫솔은 왜 우리가 구매할 때도 다 비슷비슷하게 생겨서 써보지 않고는 잘 모르거든요. 근데 송 작가님 마을 칫솔은 좀 다르긴 해요.
음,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그냥 단순하게 좋다 좋다 하는 게 아니라 대한치과협회에서 어, 환, 그 환자들한테 직접 쓰시라고 권하는 거고, 치과에서 사시면 한 개에 만 원이에요.
음. 음.
아, 진짜 비싸게 팔고 있는 그 칫솔입니다. 치과 갖고 한번 확인해 보시면 저희 말이 사실인지 아닌지 확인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음. 네, 다음은 건강 자석 팔찌 리뷰입니다. 작년에 팔찌 목걸이 구매하고 대환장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몇 번의 교통사고로 목과 허리가 너무 안 좋아요. 운전을 삼십 분 정도 하면 목을 돌릴 수가 없을 정도였는데요. 정말 이 목걸이를 착용 후 지금은 베스트 드라이버입니다. 저는 착한 며느리라 팔이 아프다는 시어머님께 과감히 다 빼드리고 와서 한두 달 개겨봤는데요. 이미 베린 몸이에요. 이제 곰자석 팔찌 목걸이가 없으면 안 되겠더라고요. 그런데 재벌을 못 준다고 이번 설엔 올케 언니가 어깨가 아프다 하더라고요. 하루 체험해보라고 했더니 잠잘 때 묵직함이 없다고 합니다. 에이, 또 지갑이 열렸습니다. 설 이벤트 한 세트 배송 보내드렸어요. 제 지갑이 좀 가벼워지더라도 가족이 건강하다면야. 한 달이 지난 지금 올케 언니는 만족하더라고요. 송 작가님 덕분에 착한 시누이가 되었어요. 요즘은 팔찌 차고 당당히 수영장도 들어가는데 혹시 수영장 물 괜찮을까요? 그리고 그 외 그날그날 땡기는 제품들은 마구마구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신랑도 송 작가 물건이라면 아무 말 안 해요. 저희 부부는 찐 진보거든요. 송 작가님의 정치 해석. 저는 진정 송 작가님이 간첩이라고 생각합니다. 고도로 훈련된. 항상 송작가TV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뭔 소리야?
송작가TV 대대손손 번창하시고.
뭔 얘기죠? 저기요, 저기요, 설명이 부족해요. 도대체 어디서 보낸 간첩이라는 얘기예요?
간첩 신고는 일일이.
어.
<laughs> 우리 신고해야 되나요?
저는 일일이에 신고하지 마시고요.
음. 음.
나사에 해주세요. 나사에.
음.
네.
나사에?
네.
나사예요?
저는 외계인이기 때문에 저는 일일이로 하지 마시고, 어, 어, 나사에 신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네. 이 수영장 물에도 괜찮죠? 팔찌랑 목걸이 차고.
당연하죠. 이게 티타늄으로 만든 이유가, 아, 더더욱 이렇게 그 어떤 부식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산도, 산도나 환경, 환경 안에서도 잘 쓰일 수 있게 하는 거고요.
음.
이거 하나만 주의해 주세요.
찜질방, 뜨거운 데 가실 때, 예, 그때는 좀 풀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 음.
자칫하면 화상 입거든요.
음.
그리고, 어, 진짜 그 피해 사례를 하나 봤는데, 에, 스키를 타실 때 스키 부츠 안에 그냥 그 낀 상태로 타셔가지고
네.
응.
이렇게 눌려가지고 거기가 이렇게 물집처럼 이렇게 다,
<gasps>
아이쿠.
예, 함몰되신 그, 그거는 솔직히 말해서 신경이 둔한 거예요.
아, 어머, 어머.
아.
<laughs> 그 정도로 눌려가지고 살이 패일 정도로 하시는 경우는 신경이 둔한 거죠.
음. 음.
그때만 빼고 나, 나시면 항상 끼고 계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음.
늘 말씀드리지만 일발찌, 이목걸이, 삼팔찌입니다.
음. 네, 그리고
아, 간첩 신고는 일일일이 아니고, 뭐야, 일일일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국정원에 신고하는 건 일일일.
<laughs> 아유, 어, 나사에 신고해 주세요.
근데 외계인이라 나사에 신고해요. 근데 아까 그 저기 댓글에 주, 리뷰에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음. 네.
파란 모자 남아있냐고.
음. 네, 맞아요. 파란
아,
어.
모자 있어요?
파란색은 모르겠어요. 검정색은 좀 남아있는 거 봤는데.
파란색이 없군요.
음, 파란색 있으면은 꼭 보내주세요.
예.
보내주시면 좋을 것
음.
네, 알겠습니다.
같아요.
저 주소 체킹해가지고요. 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린나래님이 나사에 신고해달라는 송 작가님 드립에 웃고 있는 내가 너무 싫어요. 왜 이해하고 웃는 거냐고.
우리가 유머 코드가 맞는 거예요. 자.